자, 오늘도 이제 달제 게임 도서관이 또 진행 시작됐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이제 어제 뭐였더라? 메탈슬러그까지도 하고 하프라이프 한 다음에 메탈슬러그로 한번 기분 전환 한 다음에 끝났잖아요. 이제 오늘은 또 다른 게임 뭘 할까 준비했어요. 고민했어요, 제가 좀. 그러다가 어? 메달 오브 아너가 있네? 이걸 한번 해볼까? 해서 아까 실행을 했는데 이게 해상도가 너무 극혐이더라고요. 해상도 바꾸려고 하니까 오류가 뜨고. 그래서 이제 무슨 게임을 할까 고민하다가 제, 제가 그 오리진 엑, 오리진 액세스를 액세스 어, 발음 위험했어. 액세스를 사용하는데 거기서 이제 이번에 또 추가된 게임에 포니 아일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포니 아일랜드입니다. 잠깐만, 전체 화면인데 왜 저게 안 뜰까? 뜬다. 이 게임인데 이제 저도 정확히 이 게임이 뭔지는 몰라요. 어떤 느낌인지는 아는데 그 트레일러를 봐서 어떤 느낌인지 아는데 정확하게 모르거든요. 잠깐만요. 커튼 좀 치고요. 어, 포니 아일랜드. 제가 이게 스포를 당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일부러 정보를 차단했더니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정확히 무슨 게임인지는. 대충 느낌은 알겠는데 어쨌든 이 게임이 있길래 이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해. 가죠 뭐. 잠깐만요. 이거 창 위치 좀 잠깐만 옮길게요. 어... 아, 이걸 옮기면 되겠구나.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어허. 좋아. 아, 근데 컴퓨터 왜 이렇게 오늘따라 좀 렉 걸리는 것 같지? 마우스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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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어, 새로운 게임. 오망성? 시스템테크 주식회사. 어? 아이씨, 왜 마우스가, 아! 껐다 켤까? 음, 그냥 하죠. 지금 내가 게임을 하는 사람을 내가 조종하고 있는 건가? 왜? 일공일공일공. 어, 이거 안 되네. 어. 아이씨, 마우스 왜 이래? 어? 안티얼리아싱 켜지 마. 알엔지가 뭐야? 무료 티켓. 어? 어.
알엔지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켜야지. 어? 크레딧이 켜졌다. 오, 오, 존나 빨라. 소, 소수 인원에서 만든 게임인가? 뭐, 뭐, 또 게임 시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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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절차지향 프로그래밍이 보인 것 같은데. 윽, 머리가. <laughs> 아씨. 아, 무한도프 돌고 있어. 아, 극혐. 씨발. 극혐. 내가 제일 싫어하는 장면을 봤다. 극혐. 코드 짤 때 무한루프 됐을 때 가장 빡치는데. 방금 뭔가 고쳐야 될 상황이 왔었지? 안 그래? 분명 작동하려 하다가 말이야. 확실하게 천 번 넘게 테스트 했었는데. 점점점. 좋아, 즐겨볼 시간이군. 포니 아일랜드에 온 걸 환영해. 뭐지? 뭔가 핵낸 느낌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점프를 하네. 클릭하면 점프? 오! 아씨, 방금 렉 걸렸어 이거. 껐다 킬까? 어, 이제 렉 안 걸린다. 아니, 이딴 게임이 렉 걸린다고? 해상도를 낮출까? 왜 렉이 걸리지? 뭐야 뭐야, 레벨을 언제까지 하는 거야? 개쩔어. 이런 말도 안 돼. 우와, 엄청난 성공. 레벨을 언제까지 하는 거야? 못 넘어가나? 잠깐만요. 파폭 좀 끌게요. 이거 파이어폭스를 꺼버려야겠다. 아우씨, 브라우저 켜놓고 있으니까 랩을, 아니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 텐데 왜 렉 걸리지? 오리진을 끌까? 구십, 구십이, 구십삼. 레벨을 언제까지 하는 거야? 심지어 이게 렉 걸려. 오, 오버플로우, 씨. 아, 이어하기가 있었구나. 뭐야, 렉 존나 걸려. 이거 어떡해.
헛. 이게 아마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점점 가다 보면은 하다 게임 하다 보면 뭔가 뭐 이게 본편이 아닐 거야. 그러니까 이게 메인이 아닐 거야 이 게임이. 불가능한 기술 삼백육십 도 대회전. 농담. 어, 뭐야 이거. 티켓 dispense? 티켓을 준다고? 잠깐 이것도 뭐야? 아, 나가는 거구나. 이 티켓을 다 모으면 도전과제인가? 뭘 투입해? 어? 어. 헛. 게임이 깨졌다고? 이 게임에 플레이하는 사람을 우리가 플레이하고 있는 건가? 뭐야 이게? 달제. 대문자로 알아서 해주네. 난 이 기계에 갇힌 죄수야. 그, 그래? 널 혼란스럽게 만들고 싶지 않지만 우린 같은 운명에 처할지도 몰라. 나의 계획이 있긴 있는데 꼭 실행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넌 날 도와야 해. 달제. 날 도와주지 않을래? Yes. 또 채팅이 또 오네. 역시 인싸 달제. 네가 포니 아일랜드를 해킹했지? 따분한 점프 작업에 관련된 긍정적 피드백 전송은 꼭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탈출하려 한다니 끔찍하군. 꼭 그래야만 했던 거야? 저 뭐야? 저 알, 알파벳이 아닌데? 이것도 아니고. 이곳에 운영 시스템을 제어하는 총 세 개의 핵심 프로그램 파일이 있다. 하나 정도 제거하면 그의 힘을 줄일 수 있겠지. 하지만 완벽히 빠져나가려면 세 개를 전부 지워야 해. 어, 핵넷 느낌 난다 진짜. 핵넷. 이해했지? Y.
건방지군. 난 포니 아일랜드를 변화시켜왔어. 이번에 우리는 네 생각을 알게 될 거야. 부탁인데 그 녀석과는 대화하지 마. 그러면 됐어. 이봐, 기다려. 어, 뭐야. 어! 아무거나 쳤는데 이, 이, 이렇게 되네. 어쩔 수 없군. Yes, my master. 어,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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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서 움직이는 거 아니야. 어허, 어허, 내 커서 마음대로 조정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아우, 씨. 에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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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우스를 흔들었지만 어쩔 수 없었다. 뭐야, 펜타그램? 사탄? 사탄 테크? 뭐야 이거, 씨. 나 마우스 어디냐? 옵션을 못 바꾸네. 음, 뭔가 있을 텐데. 이걸 여기 놓고, 이걸 여기 놓고, 이걸 여기 놓고, 그러면은 티켓이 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게임 시작. 향상된 로딩 시간. 내, 내 컴퓨터 자체가 렉이 걸려서 목숨이 세 개 있네. 네? 아, 제발. 뭐하는 짓거리야 이게, 씨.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이씨. 나의 게임은 어렵지만 공평하다. 능력을 키워서 다시 와라. 혹은 포기하고 영혼을 바쳐라. Fuck you. Fuck you. 오케이, 바이. 오케이, 바이. 옵션. 고급 옵션. 어? 어? 불길한 콧노래? 이건 뭐야? 어.
어, 렉 걸렸어. 어. 이걸 움직일 수가 없군. 옛 포토타임 옵션? 자유의지, 포니 블레이드, 무한총알. 정말 쓸데없는 옵션. 어? 어? 내 이름으로 치트를 쓰라고 한 적 없다. 어쩌라고. 헛. 아, 이거 다 채우면 얘가 움직이는 건가? 그러면 이거 빼! 빼! 지금 빼! 아, 왜 렉 걸려? 렉도 적당히 걸려야지. 이럴 때 걸리면 안 되지. 렉 걸리면 절대 못하는데. 헛! 헛! 아, 야하! 크기 확대해라. 확대해라, 애송이. Yes. 아, 좀, 씨. 님, 좀. 왜 방금 클릭했는데 왜 안 돼? 개빡치네. 존나 복잡하게 생겼네, 씨. 아무래도 여기서는 일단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여기서는 일단 왼쪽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음, 렉 걸렸어. 아, 왜 렉 걸리는 거야, 이딴 게임이. 예, 이 게임을 비하하려는 목적은 없습니다. 음. 아니, 내 컴퓨터가 이런 게임이 렉 걸릴 사양이 아닌데 이 게임 켜기 전부터 렉이 걸렸어요, 오늘은. 아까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켜자마자 그때부터 렉이 걸렸는데. Yes. 죽어, 이 새끼들아. 돌아가서 전원을 꺼라. 그런 식으로는 플레이할 수 없다. 지랄.
예, 얘 좀 할만하구만. 아, 내 걸렸어. 아, 뭐야, 내 걸렸어. 내 걸린 사양이냐고 이게. 역시 인텔, 인텔 당했다. 아씨. 아, 왜 내 걸려? 매우 화가 나는군. 컴퓨터를 껐다 키겠습니다. 바로 돌아올게요.